칠월 십이일 일곱 시 십이 분. 유월부터 시작된 비수기가 한 달하고도 십이 일이 지나고 있다. 한 달이 넘어가니 내가 장사를 하는 건지 이 녀석의 큰 놀이터를 비싼 월세 내고 사는 건지 현실 감각이 없어지고 있다. 그나마 위안 삼을 수 있는 건 비가 많이 오는 시기라 술 맛이 좋다는 것. 조용히 앉아 술잔을 기울이고 있으면 그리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모기가 많은 시즌이라 그리 나쁘다. 짜증난다. 모기 새끼들. 처해 있는 현실이 좋던 나쁘던 가진 게 많건 적건 모두에게 공정하게 해는 뜨고 공정하게 똑같은 시간을 제공받는다. 난 공정한 게 너무나 좋다. 태어날 때부터 상대적으로 많이 받은 건 외모밖에 없었고 지금까지도 그렇다. 얼굴로 먹고 사는 삶은 그리 녹록치 않았다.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커피를 못 마시고 있어요. 아파서. 몸에 좋다는 국고 코코넛, 예, 코코넛 사러 갑니다. 아, 밤새 비가 엄청 왔었구나. Ma'am, pila buko?
thirty-five.
어?
thirty-five.
thirty-five isa? Sakto? 어, 어. Thank you, boss. Thank you. 어우, 씨. 씨, 아, 차를 끌고 올 걸 그랬구나. 아, 이거. 이거 흐를 것 같은데? 이거 흐르면 낭패인데, 이거. 얼굴만 가지고 태어났다고 생각했지만 이날 알게 되었다. 나는 코코넛을 무려 네 개나 싣고도 오토바이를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랄라. 또 자요? 또 자?
응.
오,
Ay, sayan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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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Sayang.
코코넛 까는 게 쉬운 게 아니네 이게. 아, 건강이 최고다. 진짜 만물의 진리. 사람이건 짐승이건 건강해야 된다. 아프니까 내가 이거 어? 팔자에도 없는 코코넛을 내가 까고 있잖아 이거. 아, 참. 빨리 나서가지고 십 킬로미터로 가야 되니까.
남들보다 수려한 외모와 코코넛 네 개 싣고 달릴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난지라 어딜 가나 시기와 질투를 받아야 하는 운명이었고, 결국 돈이 많거나 힘이 많은 이들에게 밀리고 밀려 필리핀 보홀 마트에서 카트를 끌고 있는 처지가 되었다.
Meron pa cheese, di ba?
어.
이렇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다 보니 세상에 공정한 건 시간뿐이라는 진리에 다가갈 수밖에 없었다. 의도치 않게 갑작스레 스위스 손님이 들어오더니 연이어 스페인 손님들이 들어왔다. 홀라. 스페인은 지금 무슨 연휴 기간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스페인 사람들이 들어오더니 풀방을 만들어 주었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더니 그저 일찍만 일어났을 뿐인데 피곤하다. 물론 운때가 맞은 거겠지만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행운이 찾아왔다고 믿고 싶다. 요즘 랄라를 보면 이런 생각이 든다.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놀 생각.
내일은 뭐 하지라는 생각을 할까?
안 해.
나는 할까?
단연코 안 한다에 내 손모가지를 걸지.
그렇다. 오늘 영상은 랄라에게서 영감을 받았다.
고양이는 내일에 대한 생각이 없을 것이라고 감히 생각한다. 물론 랄라는 천재지만 내일이 되면 주인이 사료를 세 번을 주니 조금 아꼈다가 얘네 잘 때 야식으로 먹게 마지막 사료는 조금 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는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근데 이건 내 착각이었다. 랄라 사람설에 관한 증거 영상이 잡혔다. 가지마. 여자 손님만 보면 끼를 부리지 못해 아주 환장된장을 한다. 심지어 여자 손님들이 투어를 나가시면 저러고 한참을 넋놓고 있는다.
왜 그러는겨? 여자 더럽게 좋아해 저거. 누구 닮아갖고 저거. 평생 기다려봐라 임마야.
남자는 안 따라다니면서 여자는 더럽게 뒷공몽이 따라다니고. 아유. 아이고, 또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또 제일 예쁜 누나 옆에서 저렇게 부럽다. 똥, 똥, 똥. 시간을 쓸 줄 아는 자에겐 금이지만 그렇지 않은 자에겐 그저 똥이다. 똥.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진 시간인데 당장 내일 뭘 할지에 대한 생각이 없다. 전혀. 이 모든 일의 원흉은 두 가지로 특정 지을 수 있다. 다음 날을 무력하게 만드는 술, 시간을 삭제시켜버리는 넷플릭스. 오늘부터 난 다시 태어날 생각이다. 응애. 조금 더 열정적으로 삶을 대할 것이고 조금 더 시간을 쪼갰을 것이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을 것이며 매사에 최선을 다할 것이다. 오늘부터 난 다시 태어난다. 응애. 거의 매일 마시던 술도 이제 끊어낼 때가 된 것 같다. 술로 인해 비어진 내 시간을 술이 아닌 나의 열정으로 다시 채워넣을 것이다. 나에게 유일하게 공평한 이 시간을 귀하게 여길 것이다.
놀고 있네, 놀고 있어. 개가 똥을 찾는다.
며칠 내내 서 있었으면서.
야, 진짜 행복이라는 이런 게 이런 건가? 아, 이렇게까지 행복해도 되는 건가 싶.
Cannot
<laughs> 이거 말랑탈렌.
Wala, ganun oh, ganun mo oh.